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토질및 기초기술사 200문제 용어정의 212번입니다. 1번 정의, 연약지반 측방유동이란 연약 점토지반의 극한 지지력에 근접한 성토 등의 하중이 작용 시 지반 소성 변형과 함께 측방으로 크게 변형이 발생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대제목 2번 측방유동 발생 메커니즘입니다. 성토하중 P가 작용하고 측방유동 융기가 발생하고 점토지반 극한 지지력 QU는 5.7CU, 소상 변형 그림과 최대 측방 유동압 Pmax는 KH 곱하기 델타 H 곱하기 D로 나타냅니다. 여기서 D는 점토층 두께입니다. 대제목 3번 측방 유동 발생 원인입니다. 성토하중 P는 QU보다 크거나 같고 QU는 극한 지지력, 소성 변형으로 측방 유동압이 발생합니다. 측방 유동압에 의해 성토 주변 지반이 융기됩니다. 대제목 4번 발생 위치입니다. 연약 점성토 지반 고성토 시 연약 점성토 지반 침하와 융기, 지표면 성토, 성토 침하, 측방 유동으로 인한 융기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 점토 지반 교대 뒤채움, 교대 뒤채움 상부 침하 발생, 점토 지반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 1번 대책입니다. 압성토 실시, 경량성토 또는 단계성토 실시, 연약지반 개량공법 실시 등이 있습니다. 압성토, 성토구 H와 압성토에 대한 3분의 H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 그 범위의 수평 넓이는 2H로 정해줍니다. 이로써 문제 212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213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